안녕하세요. 현진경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멀티커터의 조상을 소개해 드릴게요. 예, 유선이고요. 이게 제가 한 18년, 거의 20년 쓴 건데 이게 이제 유선이에요. 이게 파인 공구예요. 파인. 뭐 파인, 뭐 다 되겠죠? 이게 지금 나오는 멀티카타의 할아버지예요. 할아버지. 조상. 속도가 조절되고요. 속도 조절되고 진짜 명품입니다. 명품. 얘가 아마 특허가 끝나가지고 특허가 50년이 얘가 특허가 끝나서 이제 일반 이런 멀티커터가 생긴 거예요. 잘 쓰다가 어느 순간에 충전이 나오더라고요. 예, 저는 이제 마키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, 마키다를 샀어요. 구입했는데 이게 베어툴로 이게 한 5년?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5년, 7년? 근데 마키다 거는 이게 손에 안 잡혀요. 여기가. 그러면 이번에 일제잖아요. 일제인데 손에 한국 사람 아시아인 손에 안 잡힌다고. 근데 이 밀워키는 손에 딱 들어와요. 이건 밀워키가 훨씬 나아요. 얘는 너무 뚱뚱해요. 너무 뚱뚱해 얘는. 얘가 훨씬 더 부드럽네. 저속에서는 얘가 부드러운데 보통 일반적인 RPM에서는 밀워키가 훨씬 더 부드럽네요. 저도 이걸 테스트를 처음 하는 거라. 아, 그리고 뭐 그냥 이거는 소개하는 거로 끝나겠지만 이 멀티카타를 쓰시는 분들이 이 날을 다 쓴 거를 버리잖아요. 근데 저는 이 날을 톱날이 상한 거를 이렇게 앞에를 갈아요. 갈아서 실리콘 제거하거나 고무 자르는 데 써요. 고무 자르는 데. 실리콘을 따거나 고무 자르는 데 씁니다. 이거 진짜 좋은 아이템이고 좋은 생각이에요. 다 쓴 것들. 뭐 특별히 뭐 멀티카타 설명해 드릴 게 없네. 하여튼 제 생각에는 얘가 파인이 멀티카타의 조상이다. 그리고 특허가 끝나서 다른 회사에서 만들었다. 결론은 이렇게는 이렇게 안 쓰는 게 단점이지만 얘는 써요. 근데 제가 봤을 땐 저도 이거를 산지가 꽤 됐지만 얘를 안 쓰게 돼요. 왜? 너무 손이 불편해요. 너무 두꺼워요. 얘는 마키다 거는. 그래서 뭐 특별히 보여드릴 게 없네. 여기까지 현진관계였습니다.